안녕하세요. 헬렌입니다. 남혜진입니다. 오늘 제가 화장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요. 지금 좀 제 피부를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필터 없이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네, 토너는 세안하고 마지막 단계에 발라야 되는 거 모두들 알고 계시죠? 세안하고 3초 안에 토너를 바르지 않으면 피부에 있는 수분이 공기 중으로 다 뺏겨요. 그래서 토너는 세안 마지막 단계라고 생각하시고 토너는 세안하는 곳 옆에 폼클린저 옆에 두시고 닦고 바로 토너를 발라줍니다. 그런 다음에 저는 이 앰플을 바릅니다. 앰플을 하나 반 정도 발라줘요. 꼼꼼하게 턱에도 꼭 발라줘야 돼요. 턱이 늘어지잖아요. 이렇게 토너를 목 주름에도 발라줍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목 주름이 거의 없어요. 네. 그런 다음에 한 10초 정도 있다가 이게 흡수가 좀 된다 싶으면 저는 아이크림을 발라줘요. 제가 약간 유수분 밸런스가 참 좀 안 맞아서 좀 적게 바르면 너무 건조하고 좀 많이 바르면 뾰루지가 나요. 영양 과잉 되면. 그래서 저는 토너, 앰플, 아이크림, 영양크림 이렇게 바르고 있습니다. 아이크림은 우리가 피부의 전체, 저는 제가 피부 고민이 잔주름이, 피부 전체 잔주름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앱솔루트를 바르고 나서 피부의 잔주름이 정말 많이 없어졌어요. 친구들이 저한테 할머니라고 불렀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피부 전체에 잔주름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듬뿍듬뿍 여기 눈 위에도, 여기 특히 여기 듬뿍듬뿍 발라줘요. 여기 전체적으로 여기 특히 여기, 그리고 여기. 웃을 때 잔주름이 엄청 많았어요. 그런데 정말 저희 가족들도 놀래요. 너 왜 다단계를 하냐, 왜 다단계 제품을 쓰냐, 난 다단계 제품 안 쓴다 하고 했던 우리 가족들이 제 피부 보더니 오랜만에 만났어요. 코로나 때문에 계속 명절에도 못 가다가 오랜만에 만났는데 너 요즘 돈 좀 벌더니 피부과 다니냐고, 뭐 맞았냐고 그러는 거예요. 바빠 죽겠는데 그거 맞을 시간이 어딨어요. 10시까지 미팅이 있는데 10시 넘어서 11시까지, 오늘은 또 10시 시작해서 11시에 미팅이 끝나죠, 밤에. 바빠 죽겠는데 그런 거 할 시간이 어딨어요. 그래서 내가 진작 앱솔루트로 바꾸라고 했지. 내가 2년 정도 앱솔루트 쓰니까 이렇게 피부가 바뀌었잖아. 내가 바꾸라고 했을 때 바꿨으면 언니도 이렇게 피부가 엄청 좋아졌을 거 아니야 라고 야단을 쳤지 뭐예요. 제가 원래 주름이 엄청 많았어요. 근데 지금도 맞나요? <laughs> 많이 줄어들었어요. 진짜 피부가 이렇게 딱 웃잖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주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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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잔주름이 엄청 많았답니다. 그런데 앱솔루트를 바꾸고 나서 점차 점차 없어지더니 진짜 제 피부가 30대 제 피부로, 제가 30대 초반에 가졌던 피부로 돌아간 것 같아요. 제 피부가 이렇게 좋지 않았었거든요. 조금 흡수시킨 다음에 전체적으로 발랐죠. 이마부터. 그리고 영양크림은 무슨 역할을 하냐면 탄력 역할을 해요. 그래서 탄력이 떨어졌을 때 주름이 생기는 부분 있죠? 탄력이 떨어지면 여기가 처져요. 여기가. 그리고 또 여기가 처지죠. 그래서 탄력을 줘야 될 부분. 그리고 물론 이 눈두덩이 여기도 처지고 여기도 처져서 여기 이렇게 주머니가 생기죠. 그리고 목이 탄력이 떨어지면 이렇게 들어가 있지 않고 이렇게 쭉 내려옵니다. 그래서 목 부분 반드시 여기를 집중적으로 발라주셔야 돼요. 이렇게 일단 발라놓고 지금 제가 한 10초 정도, 10초에서 15초 정도 얘기를 했잖아요. 요 정도의 아이크림이 조금 흡수가 되면은 이렇게 발라줘요. 전체적으로. 여기도 탄력이 이렇게 떨어지니까 여기 팔자주름도 꼭 발라줘야 돼요. 아이크림의 역할은 주름을 펴는 역할이죠. 다림질 하듯이 주름을 쭉쭉 펴주는 게 아이크림의 역할이라면 영양크림은 탄력을 주는 역할이에요. 탄력을 주면은 이 피부도 처지는 걸 방지하지만 또 중요한 건 모공이 나이 들면 왜 커진지 아세요? 피부의 탄력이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모공이 커지는 거를 조여주려면 탄력을 줘야 돼요. 탄력에 가장 좋은 거는 물론 아이크림도 마찬가지지만 이 앰플과 영양크림, 이게 탄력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화장을 바를 때는 이렇게 좀 웃기죠? <laughs> 근데 하나도 안 아파요. 자기 나이만큼 때려주시면 돼요. 저는 한 40번을 때리고 있습니다. 40살이 넘었어요. 근데 만으로 해서 <laughs> 딱 40번만 이렇게 때리고 있습니다. 올려 이렇게 천천히 해보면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처지지 않고 타이트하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주고, 그런 다음에 여기도 처지지 않게 올려주고, 너무 세게 하면 안 돼요. 얼굴이 아플 정도로 너무 세게 하면 안 돼요. 네. 이렇게 목주름도 손에 남은 거 이렇게 합니다. 네. 이렇게 했으면은 그 다음에 할 일은 선크림을 바르는 일이에요. 대부분 요즘 비비크림이나 이런 선 쿠션에 SPF가 다 있죠. 근데 우리가 이거를 굉장히 두껍게 바를 수가 없어요. 비비크림도 쿠션도 굉장히 두껍게 바르면 우리 피부가 숨 쉬는 것도 어렵지만 화장도 되게 부자연스럽게 보여서 대부분이 자연스럽게 화장을 하기 때문에 두껍게 바르질 않아요. 예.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선크림이나 선쿠션을 반드시 발라주어야 SPF를 정확히 차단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스킨케어를 다 해봤으니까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선 쉴드 쿠션, 어반 선 쉴드 쿠션으로 저는 선크림을 대신하는데요. 어반 선 쉴드 쿠션의 특징은 이렇게 에센스 링이 있어요. 중간에 살색은 에센스 링, 화이트 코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로 이렇게 바르면요, 피부가 약간 커버가 돼요. 그래서 저는 주말에 밖에 나갈 때는 이 선 쉴드 쿠션만 하고 밖에 나가요. 그러면 전혀 화장한 것 같은 느낌이 아닌데도 피부가 정돈이 돼 있고 약간 건강하게 밝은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코에서 오일이 많이 나와서요. 코에 화장이 잘 지워지고요. 잘 날아가요. 그래서 저는 코는 조금 꼼꼼하게 바르는 편이에요. 이렇게 옆에까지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이 옆에 꼼꼼하게 바르지 않으면 운전을 하거나 그랬을 때 이쪽이 기미가 생겨요. 저는 다행히 조금 생길 때 앱솔루트 앱솔루트 세트가 기미나 이런 거에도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살짝 생기려고 했을 때 이런 앱솔루트 세트를 꼼꼼하게 발라줬더니 기미를 예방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선실트 쿠션만 발랐는데도 이렇게 좀 화사해진 것 같나요? 제가 보기엔 되게 화사해졌는데 이렇게 선실트 쿠션만 바르고 가족 집에 방문하거나 아니면 잠깐 사러 갔다 오거나 친한 사람들을 만나거나 했을 때 선실트 쿠션만 바르면 전혀 화장한 것 같지 않지만 굉장히 피부가 건강해 보이고 화사해 보여요. 그래서 피부 좋다는 소리를 많이 듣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바를 거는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 골드 콜라겐 앰플이 듬뿍 들어간 쿠션으로 화장을 하면서도 내 피부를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콜라겐 앰플 쿠션을 바를 때는요, 이런 퍼프를 사용해요. 요즘 유행하는 똥 퍼프라고 하죠. 네, 물방울 퍼프라고도 하고 이 퍼프를 사용하는데요. 왜냐면 저는 기초 스킨케어를 좀 듬뿍 바르는 편이에요. 아까 보셨죠? 아이크림 듬뿍 바르는 거. 아이크림, 영양크림까지 듬뿍 바르는 편이기도 하고 코나 이마에 되게 기름기가 많이 흐르는 편이기도 해서요. 주로 사용하는 이런 납작한 일반 퍼프를 사용하면은, 이런 납작한 일반 퍼프, 지금 이 선쿠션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파우더리한 느낌이 있어서 많이 끈적이지 않지만 앰플을 발랐을 경우에 이런 일반 퍼프를 사용했을 때는 퍼프가 굉장히 많이 끈적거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퍼프를 이용하는데요. 이 퍼프를 이용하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화장이 발림성이 더 좋아지는 거를 저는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아까 말했다시피 저는 코에 기름기가 많아서 코가 빨리 화장이 지워져요. 그래서 코부터 조금 신경을 쓴 다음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눈 주름가에 뭉치니까 이 끝으로 이렇게 잘 두드려줍니다. 화장은 두드릴수록 잘 attachment가 좀 더 좋아진다는 거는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두드려줍니다. 끝! <laughs> 저는 딱 이렇게만 해요. 그리고 이제 눈썹을 해야 되겠죠? 아이브로우 카라로 눈썹을 합니다. 저는 펜슬이나 이런 걸로 그리진 않아요. 못 그리거든요. <laughs> 못 그려서 이렇게 제 눈썹 위에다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너무 좋아하는 틴트, 이 틴트는요 끈적임이 없어요. 그런데도 굉장히 촉촉해요. 보통 예전에 틴트를 사용했을 때는 이게 흡수력이 낮으니까요, 자꾸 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살짝 바르면은 잘 발려지지도 않고, 그리고 끈적거리고 기분이 안 좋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산뜻해요. 너무 산뜻해요. 너무 산뜻하고 흡수력도 굉장히 좋아서 입 안으로 먹을 일도 없어요. 그리고 발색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오래 가요. 그리고 보통 틴트를 바르면요, 좀 지워질 때는 끔뻑끔뻑 지워져서 여기만 남아있고 여기만 남아있고 아니면 이렇게 막 얼룩덜룩 남아있어서 입술 이상해졌어! 이런 경우를 많이 들어요. 이런 얘기를. 근데 이 틴트는 서서히 지워질 때도 전체적으로 서서히 지워지는 느낌이 있어서 지워지면서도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틴트를 오래가게 하려면 이 립글로우를 좀 발라줘요. 그러면 더 오래 가면서 더 촉촉하게 남아있어요. 이 틴트만 발라도 전 정말 다양한 틴트를 이용해봤지만 이런 틴트는 처음이에요. 너무 촉촉해요. 틴트가 어떻게 촉촉하죠? 그런데 끈적거림도 없어요. 그리고 입 안으로 들어가는 것도 없어요. 오래가고. 너무 정말 이거는 기적이에요. 그리고 립글로우를 이렇게 발라주면은 약간 색깔이 더 업그레이드 되면서 굉장히 오래갑니다. 끝! 제 화장은 이렇게 끝이 났어요. 제가 뭘 발랐냐면 선실드 쿠션, 그리고 앰플 쿠션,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 눈썹, 입술 끝이에요. 제가 제 파트너들, 해외에 있는 파트너들한테 난 굉장히 화장을 못하는 편이야 라고 얘기했을 때 알아. 얘기 안 해도 알아. 한결같아요. <laughs> 말레이시아 파트너, 인도네시아 파트너, 한결, 중국 파트너 다 한결같아요. 저는 스스로 굉장히 화장을 잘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나는 화장 스킬이 전혀 없어. 그러니까 그 다음 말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화장이 잘 된다. 이걸 하고 싶었는데 다 그러는 거예요. 알아. 딱 보면 알지. <laughs> 얘기 안 해도 알아. 다 이런 식이에요. 보시다시피 저는 화장 스킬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어딜 가면요, 화장 못했다, 화장이 왜 그래, 얼굴이 왜 그래 라는 소리 안 들어요.
딱 이렇게만 하고 가도 굉장히 피부가 좋다 라는 말을 제일 많이 듣고요. 정말 깔끔하다. 너무 진한 화장은 부담스러운데 호감형이다 라는 말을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화장이 너무 짙고 너무 이렇게 화려하면 그냥 처음 보는 많은 여성분들에게 다가가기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도 많이 있고 남자분들도 많이 그렇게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딱 요렇게 기본 화장만 하고 갔을 때 굉장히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많은 사람들한테 친하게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고, 어딜 가나 이렇게 화장하고 가면은 굉장히 피부가 좋다, 자연미인이다. <laughs> 미인자는 좀 뺄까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자연미인이다. <laughs> 이런 말을 많이 듣곤 합니다. 네, 애터미 화장품으로 이렇게 피부도 지키면서 화사하게 자연미인이라는 소리 들으면서 네, 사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